유월 칠일 금요일 학원 소식입니다. 우리 학교 교무팀에서 이천이십사 학년도 일 학기 기말 강의 평가를 시행합니다. 강의 평가 기간은 유월 삼일부터 십사일까지며 대상 과목은 학사과정, 일반대학원, 전문대학원, 특수대학원을 포함한 모든 개설 과목입니다. 인터넷으로는 지엘에스 학업 영역에서, 모바일과 태블릿 피씨는 킹고엠에서 평가 가능합니다. 강의평가를 모두 완료한 학생에 한하여 성적 공시기간 내에 성적 열람 및 의의 신청이 가능하니 유의하기 바랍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우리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조하기 바랍니다. 우리 학교 장애학생 지원센터에서 이천이십사 학년도 여름 계절학기 장애학생 교육 지원 인력을 모집합니다. 활동 내용은 수업 필기 공유 및 수업 지원이며 활동 혜택은 국가근로장학생 선발 또는 인성품 교내 봉사시간 인정입니다. 지원 방법은 홈페이지 첨부 파일의 지원서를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휴학생과 수료생은 활동 불가하니 유의하기 바랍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우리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조하기 바랍니다. 학생 성공센터에서 스쿠 디지털 배지를 안내합니다. 디지털 배지란 학생의 대학 생활을 기록한 디지털 증명도구입니다. 교내 비교과 프로그램을 수강하여 디지털 배지를 획득할 수 있고, 이를 디지털 지갑에 모아 에스엔에스, 이력서, 이 포트폴리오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배지는 챌린지 스퀘어에 접속하여 확인 가능합니다. 웹사이트에 가입할 때 챌린지 스퀘어에서 쓰는 이메일을 사용해야 한다는 점 유의하기 바랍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우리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조하기 바랍니다. 날씨입니다. 오늘은 전국이 맑은 가운데 낮 동안 이른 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서울 이십구 도, 수원 이십칠 도입니다. 미세먼지는 서울과 수원 모두 좋음에서 보통 수준으로 이어지겠습니다. 그리고 주말에는 전국에 비가 내릴 전망이니 우산 챙기셔야겠습니다. 학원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담당의 아나운서 박소정이었습니다. S U B S.
편지할게요. 아주 먼 옛날 바다를 곁에 둔 작은 마을이 있었대. 사람도 많지 않고 작고 고즈넉한 그런 마을 말야. 어느 날 평화롭던 마을에 특별한 소녀가 찾아왔어. 우리는 그녀를 편지 배달부라고 불렀고, 그녀는 이 마을을, 바다를 사랑했다더라. 이건 신비롭고 특별한 마녀의 마지막 이야기야.
Living life in color. Everything around me looks so beautiful and sweet. Heavenly desire. Everything so bright, it's like a brand new movie scene. All the immersive colors, picture perfect, vibrant, gamers paradise. And the world keeps going round. I feel good when there's a million stars in the sky. I feel good when the sun is shining so bright. I feel good, yeah. And the world keeps going round, going round. I feel good. Life is clearer than I've ever seen. Feels like I've got magic inside me. The world is lighting up, lighting up. Ooh. Oh, let all the immersive surround me. Colors, colors, picture, perfect, ooh, vibrant, gamers paradise. It's blissful. And the world keeps going round. I feel good when there's a million stars The sky. I feel good when the sun is shining so bright. I feel good, yeah, and the world keeps going round, going round. I feel good.
안녕? 날씨만큼이나 시원섭섭한 날이네. 이제야 배달부 일이 익숙해졌는데 아쉽기도 하다. 하지만 늘 새로운 곳으로 떠나보고 새로운 경험을 하는 게 나에겐 가장 행복한 일이니까. 편지 배달은 잠깐 멈추겠지만 여기서 쌓아간 모든 기억은 언제까지고 마음속에 새겨둘 거야. 그럼 여행 즐겁게 다녀올게. 오늘 마지막으로 배달할 편지는 어쩌면 한 번도 수신인이 되지 못했던 사람에게 보내는 편지야. 독립, 봄, 첫사랑, 청춘, 꿈, 친구, 연인, 부모님, 여름. 이 모든 것을 거쳐온 오늘. 드디어 나의 행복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
가장 가까운 바다 혼자만의 영화관 그냥 이끌리는 대로 해도 괜찮으니까. Every morning 울린 삐삐삐삐 소리 귀에 윙윙윙 맴도는 나를 재촉하던 모닝콜 없이 일어나 치즈케이크 한입 유리 컵컵컵 가득 내린 커커커피 한 잔 아이스로 할래 아주 여유롭게. 문득 시계를 보니 벌써 시간은 열두 시. 그래도 아주 느긋해. 그리곤 하품 한번 한껏 기지개도 켜고 생각해 오늘 뭐 할까. 창문 너머 계절의 시선이 닿은 그 순간 쏟아지는 햇살 내 맘을 두드려 내게 손짓하는 싱그러운 바람 타고서 떠나보다 when the weekend comes, I can do whatever I want. 바람 따라 흩어진 cloud 더 자유롭게 we can go. 가장 가까운 바다 혼자만의 영화관, 그냥 이끌리는 대로 해도 괜찮으니까 훌쩍 떠나보는 drive, 뚜벅 걸어도 좋아. 뭐든 발길 닿는 대로 지금 떠나보려 해. oh. 하루쯤 세상의 얘길 무시한 채 내가 나의 하루를 조립해보려 해. 더는 no no stress 고민 안 할래. Move it right left right 내 맘대로. 가본 적도 없는 길 뭐가 있든지 I don't need a map when I roll the street. 이어가보는 이유는 for a little fun. 계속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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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올라가. 한쪽 길모퉁이 따라 맘대로 자라나 조그만 이름 모를 꽃. 한참을 바라보다 뜨거운 햇살을 피해 벤치에 잠깐 앉아봐. 느려지는 걸음 그림자의 속도를 따라 함께 걷는 태양과 발을 맞추고 뒤을 달빛을 따라 돌아오고 싶은 걸. 떠나보다 when the weekend comes, I can do whatever I want. 바람 따라 흩어진 cloud 더 자유롭게 we can go. 아무 계획이 없어서 완벽한 plan, 우연히 찾아낸 secret place. 그곳에 두고 온 나만의 작은 짐. 골목길 끝을 돌아 만나게 될 기분 좋은 surprise 또 설레임. 두근두근 온종일 하루 종일 고소한 향기의 커피숍 눈에 들어오는 예쁜 옷. Do it for the weekend, do it for the weekend.
열한 번의 금요일을 마무리한 나의 이야기. 한번 읽어보자. 일월의 다이어리를 넘기며 올해는 달라지자고 다짐했던 게 기억나. 그전까지는 삼 일만 지나도 다이어리가 서랍 안에서 나올 일이 없었거든. 올해만큼은 잊지 않고 매일 쓰기로 다짐하고 나의 하루하루를 기록했어. 첫 장은 이렇게 적혀있네.
해야 하는 것, 당장 눈앞에 주어진 것들만 하면서 살아온 이천이십삼 년. 나쁘지는 않았지? 그래도 이천이십사 년에는 좀 더 가슴 뛰는 일들을 찾는 내가 되길. 그리고 좀 더 행복해지길. 올해의 반을 지나가고 있는 지금, 나는 이 다짐을 얼마나 이뤄냈을까? 사실 잘 모르겠어. 내가 지금 하루하루를 충실히 살아가는 건지, 행복이라는 건 어떻게 찾을 수 있는 건지.
Before the day I leave this town, ooh, I'm gonna burn all my places and throw away all my memories here. Then I'm going away. But there's nothing left. Streets full of ruins and rubbish. I walk a little longer and lie down. Is there anywhere else I can go? The sun is striding down the cliff. Well, I can't do anything, even the moon's right there. Yeah, so I make some fire and try to sleep. Yeah, when I woke up, everything was gone. Yeah.
Please tell me what should I do? Oh, there's nothing left. Streets full of ruins and rubbish. I walk a little longer and lie down. Is there anywhere else I can go?
문득 행복을 이해해야 할 필요가 있을까란 생각이 들었어. 막연히 우리는 인생의 궁극적인 목표를 행복하기로 잡곤 하잖아. 근데 막상 어떤 일을 할 때 행복하느냐고 물으면 정확하게 대답하기 어렵더라고. 어쩌면 행복은 우리가 평생 목매며 바래야 하는 게 아닐지도 몰라. 바람에 흩어지는 벚꽃을 주워서 오랫동안 보관하기보단 잡은 그 순간의 기쁨을 새기고 다시 꽃잎을 바람에 놓아주잖아. 행복도 똑같다는 생각이 들어. 특별하게 쫓고 바라는 일이 아니라 잠깐 우리 곁에 머물렀다 가는 것. 그게 행복인 거지.
알아 너 내가 필요하지 않아. 발버둥 쳐봐도 넌 보질 않아. 세상에 나 같은 놈들은 많고 불공평하게 넌 너밖에 없어. Man, I wish that was me waking up next to you. 눈 뜨자마자 보는 게 너라 벚꽃이라니. 매일이 봄날이겠지 너랑 함께라면. 내게 넌 하루 밤 쓸려가 나만인데. 사계절이 와도 내 맘속에 아름답게 계속 피어있겠죠. 겨울이라기보다 매년이 돼 널 미련하게 마냥 추억하겠죠.
벚꽃보다 아름다웠던 너, 벚꽃보다 꽤나 길었던 너, 벚꽃처럼 봄을 데려간 너, 벚꽃보다 but 벚꽃보다 너. 힘들이지 않고 날 올려놓고 바람 가볍게 날 떠나가네요. 너의 흔적을 모두 주워 모아 꽃다발을 만들어 간직할게. 내가 신이면 널 평생 가둬놓을 텐데 짧디 짧은 만남이라도 아쉬워라. 넌 어차피 떠날 거란 슬픈 초조함에 사랑 못한 나랑 새끼 꼴도 보기 싫네. 사계절이 와도 내 맘속에 아름답게 계속 피어있겠죠. 겨울이라기보단 미련이 돼 널 미련하게 마냥 추억하겠죠. 벚꽃보다 아름다웠던 너, 벚꽃보다 꽤나 길었던 너.
난 아침에 따스한 햇볕을 마주할 때 행복해. 밥 먹고 먹는 달콤한 빙수들도, 마음이 잘 맞는 사람들과 나누는 대화도 행복하고, 그리고 누군가로부터 도착한 열한 개의 이야기들을 마주할 때 행복했던 것 같아. 넌 요즘 언제 제일 행복해? 이 이야기를 듣는 내게 행복이란 뭔지 물어보고 싶어. 지금 당장은 생각나지 않을 수도 있으니 꼭 어딘가에 적어두길. 그리고 내 행복한 이야기들을 언젠가 우리 우체국으로 다시 붙여주지 않을래? 이건 내가 너에게 주는 마지막 숙제이자 나를 잊지 말아달라는 마법의 주문이야. 그럼 다시 만날 그때를 기대해볼게. 이때까지 고마웠어. 안녕.
오늘은 잊고 지내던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네. 내일이면 멀리 떠나간다고. 어릴 적 함께 뛰놀던 골목길에서 만나자 하네. 내일이면 아주 멀리 간다고. 덜컹거리는 전철을 타고 찾아가는 그 길, 우린 얼마나 많은 것을 잊고 살아가는지. 어릴 적 넓게만 보이던 좁은 골목길에 다정한 옛 친구 나를 반겨 달려오는데.
지금까지 스크립터 사회과학대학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이 학년 정우진, 엔지니어 예술대학 디자인학과 이 학년 류지혜, 생명공학대학 융합생명공학과 이 학년 원태령, 그리고 내레이터 문과대학 영어영문학과 삼 학년 박소정이었습니다.